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또 교환하실 분 찾습니다. 영상을 찾아볼 거예요. 이번에는 조금 색다른데, 저번 건 미니어처였고, 이번 거는 택배, 그 포장, 포장용품이에요. 우선 전 택배로 교환을 할까 이렇게 택봉에다가 담았습니다. 핑크핑크한 택봉에다가 담았어요. 우선 두께샷, 진짜 너무 소소해요. 속샷, 우르르, 어머머나. 이렇게 담았고요. 우선은 이거 크랍, 이거 서류봉투 세 장. 서류봉투 세 장. 담아가면서 할게요. 세 장, 다음에 랩핑지 열 장. 도안 공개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택배봉투, 택봉, 핑크 색깔 열 장, 이거 회색깔 열 장 해서 총 스무 장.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우편봉투 열 장. 이렇게 우편봉투 열 장. 그 다음에 얘예요. 얘는 드디어서 인, 인, 이거 좀 인스, 인스 스무 장과 떡메 한 서른 장 정도, 떡믹이랑 인믹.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떡믹, 인믹, 떡믹은 한 서른 장 정도, 인믹은 한 스무 장 정도. 그 다음에 이건 오피피예요. 오피피는 뭐야? 이거 오피피는 몇 장 정도냐면 한 스무, 서른 장 정도? 그 정도 담았습니다. 이렇게 터질 것 같아요. 우리 토니모리 살 건데 틴트.
그렇게 양이 많지도 않은데 이렇게 많을까요? 이렇게 터질 것 같지? 저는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. 하나. 담았습니다. 저는 택배로 보낼 예정이고요. 무대 물품은 틴트입니다. 틴트는 다 봤는데 그 중에서도 그 에뛰드 하우스 디어 달링 틴트, 더 페이스는 밀키 촉촉 틴트, 더 페이스샵 워터프루프 마커 틴트, 그다음에 더 페이스샵 아쿠아, 아니다, 더 페이스샵 아쿠아 프루프 워터프루프 마커 틴트, 그 다음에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, 그 다음에 어 그렇게 그 다음에 어퓨 어퓨 마커 틴트, 페리페라 페리페라 워터 틴트, 페리페라 마커 틴트, 페리페라는 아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양식은 어, 설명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. 교환 많이 참여해주세요.